Hey guys, I'm back. 안녕하세요, Leah Ban입니다. 또 왔습니다. 오늘은 이제 여러분이 아는 건데 그냥 미국 사람들이랑 한국 사람들이랑 별로 not fitting. 한국에서도 이 말을 쓰지만 영어예요. 근데 미국으로 막상 오면은 통하지가 않아요. 알아들을 수도 있는데 사실 잘 이해가 잘 안 되는 단어가 있어요. 여러분, 우리 더울 때 뭐를 먹죠? 아이스크림. 다 좋아하시죠? 근데 그 부드럽게 먹는 아이스크림 있잖아요. 그거는 한국에서는 soft 아이스크림이라고 하죠. Soft도 영어고 아이스크림도 영어인데 미국 사람들은 그거를 soft 아이스크림으로 잘 안 부르고 soft serve. 왜냐면은 짜면은 이렇게 soft 되잖아요. 그리고 serve 하니까 soft하게 serve. 여러분, 여러분이 맥도날드 갈 때 그 soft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으면 미국에서는 soft cone or or soft serve. 그렇게 말해보세요. 근데 그 아이스크림 파는 아저씨 아니면 아줌마가 You want soft cone or soft serve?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. Soft 아이스크림은 사실 많이 안 들려요. 그러면 또 다음에 봐요. Bye!